오늘 주일 예배도 지난 주일 예배와 동일하게 영적 충만이 두려움을 이기도록 해준다라는 제목으로 잠깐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허약하면, 다른 말로 하면 영이 병들면, 다른 말로 하면 영이 텅 비어버리면, 다른 말로 하면 진공상태로 있으면, 영이 진공상태가 돼버리면, 쉽게 말해서 내 영이 빈 깡통이 돼버리면 세상만사 모든 게 두렵다는 것입니다. 인생사가 두렵다는 것이죠. 반대로 영적으로 충만하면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영이 빈 깡통이 돼버리면, 내 영이 허약해지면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이 환경이 크게 보이고 하나님은 작게 보이거나 아예 안 보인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우주보다 크신 분인데도 이 하나님이 어떻게 된 영문인지 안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충만하면 내 눈에 보이는 것, 환경들은 작게 보이고 또 하나님이 때론 크게 보인다는 것이죠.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었죠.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한마디로 그가 영적으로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영적으로 충만하면 조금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영적 충만의 특징, 두려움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은 영적으로 충만해져 있었기 때문에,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영적으로 충만해져 있었기 때문에 날아오는 돌들이 콩알처럼 작게 보였던 것이죠. 정확하게 말해서 아예 보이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날아오는 돌들이, 스데반 집사님을 향해서 날아오는 돌들이 스데반 집사님 눈에 아예 들어오지도 않았다. 이어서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 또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영적으로 충만해져서 날아오는 돌들이 콩알처럼 보인다면, 아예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이 보인다면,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크게 보인다면 두려움이 사라질 뿐만 아니라 고통도 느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편안해요. 여러분, 영적으로 충만해지면 편안해진다니까요. 옆에 폭탄이 떨어져도 영적으로 충만해지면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각종 문헌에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순교당해서 죽은 후 모습을 보니까 한결같이 모두 미소를 짓고 있더라. 뭐가 그리도 좋은지 웃고 있더라. 이런 기록이 많이들 남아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영적 충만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론, 스데반 집사님은 영적 충만으로 인해서 두려움과 고통 없이 기쁨과 환희 가운데 천국으로 들어가셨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죠. 굶주린 사자 굴 속으로 그가 떨어졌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평소에 하루 3번씩이나 예루살렘을 향해 창을 열어두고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니엘은 항상 영적으로 충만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영적으로 충만해지면 굶주린 사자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조금도 두렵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영적 충만의 특징이 도대체 무엇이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려움이 사라진다. 그리고 다니엘은 영적으로 충만해져 있었기 때문에 이 사자들이 마치 집에서 키우는 애완견처럼 작게 작게 보였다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영적으로 충만해지면 지금 보이는 것들, 환경 이런 게 작게 보인다니까요. 덩치가 아주 큰 골리앗이 작게 보입니다. 골리앗을 보면서도 별것 아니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작게 보입니다. 따라서 다니엘의 눈에 이 굶주린 맹수들이, 사자들이 애완견처럼 작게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들을 애완견 다루듯이, 뽀삐 다루듯이, 똘똘이 다루듯이, 우리 교회 옆에 달순이가 살고 있는데 달순이 다루듯이 하고, 즉 전혀 위축되거나 겁먹지 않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엉덩이를 툭툭 쳐주고 그러니까 그만 사자들이, 이 사람은 다니엘을 말하는 것이겠죠. 이 사람은 우리의 주인인갑다. 이 사람은 우리의 우두머리인갑다. 이렇게 느꼈던 것이고, 그 결과 덩치 큰 굶주린 사자들임에도 불구하고 다니엘 앞에서 마치 애완견처럼 꼬리를 흔들면서 애완견처럼 굴더라는 것입니다. 이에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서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이죠. 또 구약성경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하나님을 섬겼다는 죄목으로 풀무불 가운데로 떨어져야 하는 그런 위기 가운데에 놓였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조금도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겁먹지 않았지요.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이죠? 이유는 한 가지뿐인데 그들이 영적으로 충만해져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영적으로 충만하니까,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적으로 충만하면 지금 눈에 보이는 것, 곧 환경이 크게 보이지 않거든요. 골리앗도 작게 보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충만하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영적으로 충만하니까 시뻘겋게 맹렬하게 타오르는 풀무불 앞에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4,000도가 넘는 풀무불임에도 불구하고 다 타버린 숯덩이로 밖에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그들이 전혀 쫄지 않은 채 풀무불 가운데로 거침없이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신들의 아들 같아 보이는 사람이, 즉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그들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았지요. 성경에 보면 탄 냄새도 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대목에서 그들이 설령 풀무불 가운데 떨어져서 타서 죽었다 할지라도, 순교했다 할지라도 영적인 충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아무런 두려움 없이, 고통 없이 그냥 편안하게 천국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영적인 충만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왜 두려워하느냐? 마귀가 자꾸 거짓말하기 때문에, 마귀가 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에 시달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가 어떤 식으로 속이느냐, 거짓말을 하느냐? 아직 어떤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마치 일어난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고, 이에 우리로 하여금 이 착각한 것을 계속해서 되새기도록 만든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것이 악몽입니다. 그러니까 악몽의 배후에는 마귀가 있는데, 어쨌거나 여러분, 악몽이란 일어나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악몽을 꾸고 나면은 일어나지 않은 일인데 악몽을 꾸고 나면 두렵다는 것이죠. 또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 악몽을 꾸고 나면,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 악몽을 꾸고 나면 계속해서 이게 머릿속을 뱅뱅 돈다는 것입니다. 떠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귀가 이런 식으로 역사한다, 이런 식으로 거짓을 꾸민다는 것이죠. 또 마귀가 어떤 식으로 역사하느냐, 거짓말을 하느냐. 신약 성경에 보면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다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로 하여금 자꾸 나쁜 생각을 하도록 역사한다, 이런 거짓을 꾸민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 고등학교 시절 아주 공부를 잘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전교 1등인데 전교 10등 안에 들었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대학 입학시험만 쳤다면 무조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재수를 했고 우황청심환을 먹고 시험을 쳤거든요. 그런데 너무 늘어지는 바람에, 우황청심환을 먹으면은 사람이 자꾸 늘어지잖아요. 너무 늘어지는 바람에 또 떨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수가 아니라 사수한 끝에 겨우 시덥잖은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이 친구가 말을 하기를 시험만 쳤다면 망칠 거야, 망칠 거야, 또 떨어질 거야, 또 떨어질 거야. 자꾸 이런 생각에 사로잡힌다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에 도무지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로 하여금 자꾸 나쁜 생각을 하도록 역사한다, 이런 거짓을 꾸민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주변에 보면 이런 분들이 있죠. 머리가 아프면 뇌암인갑다.
목이 아프면 갑상선 암인갑다. 배가 아프면 무슨 암이라 그러겠습니까? 위암인갑다. 아랫배가 아프면 대장암인갑다. 옆구리가 아프면 신장암인갑다. 어디 조금만 안 좋거나 불편해도 암인갑다, 암인갑다, 이런 분들이 있죠. 여러분, 이런 분들은 왜 이럴까요? 마귀가 역사해서 그런 것입니다. 마귀가 배후에서 거짓을 꾸며대는데 그만 여기에 속아 넘어가니까 조금만 아파도 조금만 안 좋아도 컨디션이 떨어져도 암인갑다, 암인갑다 그러면서 나쁜 생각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생각을 떨치고 싶어도 잘 떨쳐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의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스피싱하고 똑같거든요. 일반적으로 보이스피싱이란 인간의 두려움을 자극합니다. 즉 아들이 납치됐다, 딸이 납치됐다, 몸값을 지불해라, 붙여라, 혹은 당신 이름과 주민등록번호가 도용되었는데 범죄자들이 지금 당신 통장에서 막 돈을 빼내가고 있다, 이런 소리를 들으면 그만 두려움에 사로잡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이스피싱의 내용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가짜죠. 모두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역사는 거짓말하고 보이스피싱하고 한마디로 뻥치는 것인데, 여기에 우리가 넘어가 버리면, 속으면 자꾸 나쁜 생각을 하게 되고 그만 결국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귀의 거짓말에 속고 있지요. 즉 골리앗을 쓰러뜨렸다, 골리앗을 쓰러뜨리지 못했다, 이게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것도 아닌데, 다시 말해 골리앗 한 놈만 센 거지, 정확하게 말해 골리앗 한 놈만 센 척하고 있는 것이지 나머지는 고만고만한데도 아예 싸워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보이스피싱을 하고 뻥을 쳐대니까 그만 여기에 속아 넘어갔던 것이고, 이어 그 결과 싸워봤자 질 게 뻔해, 싸워봤자 안 될 거야, 저들에 비하면 우리는 꼭 볼품없는 메뚜기 같아, 이런 나쁜 생각을 반복하게 되었던 것이고 급기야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 마귀는 끊임없이 역사한다. 어떻게? 거짓말로 역사한다. 여기에 속아 넘어가면 나쁜 생각을 하게 되고 두려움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이 지은 것인데 백설공주는 왜 독사과를 먹었나라는 베스트셀러가 있거든요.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거기 보면 백설공주가 난장이들하고 아주 행복하게 살았대요. 알콩달콩하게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행복의 연속이었대요.
그런데 백설공주의 마음 한구석에 이 행복이 계속되어야 할 텐데, 이 행복이 지속되어야 할 텐데, 유지되어야 할 텐데, 이 행복이 깨지면 안 되는데, 이런 두려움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어 그러던 중에 어느 날 때마침 마녀가 나타나서는 이 사과를 먹으면, 새빨간 사과를 마녀가 내밀면서 이 사과를 먹으면 행복이 지속된단다, 백설공주야. 행복이 계속된단다, 백설공주야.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설공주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 독사과를 한 입 덥석 깨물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껏 많은 것으로 채워주셨잖아요. 예를 들어서 착실한 신랑도 주셨고, 예쁜 마누라님도 주셨고, 또 귀여운 아들, 딸도 주셨고, 또 차도 주셨고, 집도 주셨고, 아파트도 주셨고, 또 좋은 직장도 주셨고, 사업장도 주셨고, 많은 것으로 이렇게 채워주셨잖아요. 그런데 백설공주처럼 이것을 계속 유지해야겠다, 이것을 지켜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무슨 힘으로? 누구 힘으로? 내 힘으로. 그러니까 내 힘으로 유지해야겠다, 내 힘으로 이 행복을 지켜야겠다, 내 힘으로 이 행복을 이어나가야겠다. 이게 바로 마귀의 역사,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것이다, 이런 얘기인 것이죠. 욥기서에 보면 욥이 무엇이라고 말을 했습니까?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 힘으로 유지하려는 것, 내 힘으로 지키려는 것, 이런 게 다 마귀에게 속는 것이고, 알고 보면 내 힘으로 어찌 해보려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마귀에게 속는 것이고 두려움의 뿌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느냐? 마귀는 날마다 보이스 피싱을 한다. 쉽게 말해서 뻥친다. 여기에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면 다 아는 얘기입니다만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리고 마귀는 항상 네 힘으로 사는 거야. 네 힘으로 모으는 거야. 네 힘으로 행복을 지켜야 해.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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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날마다 우리를 속이는데, 그때에 아니야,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야. 이것을 철저히 주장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마귀를 이기는 것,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이게 영적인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 등장하는 골리앗은 센 존재일까요? 약한 존재일까요? 엄청 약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골리앗의 키가 무려 2m 70이나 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골리앗은 환자구나. 말단 비대증을 앓고 있는 환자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죠. 당시 골리앗의 키가 무려 2m 70이나 되었는데 이게 정상적인 사람입니까?
말단 비대증 환자지. 인기 연예인이자 유명한 씨름 선수인 격투기 선수인 최홍만 씨가 이 병에 걸려서 말단 비대증에 걸려서 계속해서 키도 자라고 얼굴도 커지고 얼굴이 세수대야만 했는데 다라이처럼 커지고 있답니다. 얼굴도 커지고 사지가 길어지고 있다죠. 지금도 길어지고 있대요. 지금도 커지고 있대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계속해서 커지고 계속해서 길어지니까. 당시 골리앗이 앓았던 말단 비대증 참 무서운 질환입니다. 또 말단 비대증 환자의 약점이 무엇이냐? 눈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사물이 여러 개로 보이는 복시가 있다는 것이죠. 43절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려고 막대기를 들고 나왔는데 원문에 보면, 히브리 원문에 보면 골리앗이 이것을 보고 곧 다윗이 들고 나온 막대기를 보고 네가 막대기들을, 복수형이죠. 네가 막대기들을 들고 나왔느냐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다윗이 들고 나온 막대기는 하나인데 골리앗의 눈에는 이게 여러 개로 보였다는 것이죠. 말단 비대증을 앓고 있는 복시 때문에. 게다가 민첩한 다윗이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물맷돌을 던지니까 이게 날아오는 물맷돌이 골리앗의 눈에 여러 개로 보일 수밖에 없었겠죠. 말단 비대증 환자는 복시를 앓는 그런 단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알고 보면, 뚜껑을 열어보면 골리앗은 약골 중에 약골이었다는 것이죠. 한낱 장애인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겁을 먹었습니까? 마귀가 하도 뻥을 쳐대니까, 뭐 대단한 것이 있는 것처럼 수순을 피우고 난리를 피우고 뻥을 쳐대니까, 마귀가 막 위장을 하니까, 잡아먹을 듯이 겁을 주고 막 위장을 하니까, 보이스피싱을 하면서 다가오니까 그만 여기에 속아 넘어가서 안 좋은 생각에 사로잡히고 벌벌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날에도 가만히 보면, 특히 젊은이들 가만히 보면 마귀의 거짓말에 잘 속아 넘어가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는 흙수저래요. 이어 자기는 흙수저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흙수저가 아니었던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흙수저였지. 어디 처음부터 롯데 캐슬에 살았나요? 아니지요. 처음에는 롯데급 학고방에 살다가 롯데 캐슬로 옮기고 급기야 롯데 캐슬에 입성하게 된 거예요. 또 처음에는 다 멍들었지요, 시퍼렇지요, 이런 빌라, 이런 판자촌에 살다가 이어 그러다가 푸르지오 아파트로 이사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출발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흙수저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가 뻥을 쳐대니까, 보이스피싱 수법을 써대니까 그만 여기에 속아 넘어가서 맨날 나는 흙수저야. 죽죽 앉아서 한다는 말이 맨날 나는 흙수저야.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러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라. 또 이게 영적 충만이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게 이게 영적 충만이다. 이렇게 영적으로 충만하면 더 이상 자기를 가리켜 흙수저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작품이라 생각하지. 또 주저앉아 있지 않습니다. 달려나가지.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공사를 할 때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건설사 사장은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좀 믿을 만한데 그 밑에서 일을 하는 소장들, 부장들, 이 사람들이 정직하지 못하더라는 것이죠. 할 수만 있으면 공사를 대충 해버리고 마무리 짓고 돈만 빼먹으려 하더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결정적인 것은 계속해서 민원이 발생하는데도 손을 놓고 있더라는 것이죠. 또 코로나 때문에 요즘 경기가 엉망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성전을 지을 당시에도 경기가 최악이었다는 것입니다. IMF 때보다 더 어렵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교회 위에 들어서는 집들을 이용해서 활용을 해서 전세를 놓든 월세를 놓든 매매를 하든 교회 위에 들어서는 집들을 활용해서 성전 건축비를 충당해야 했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공사를 하노, 이렇게 어려운 경기에 사람들이 이사를 가겠나, 지금 IMF 때보다 더 어려운데 이렇게 어려운데 사람들이 이사를 다니겠나, 이렇게 어려운데 무슨 부동산 거래가 되겠노, 아마도 집들이 다 텅텅 빌 거야, 그러면서 많이들 걱정을 했답니다. 이어 상황이 이렇게 되자 보이스피싱의 천재 마귀가 제 마음 가운데에도 속삭이기를, 거봐라 너는 망한다, 거봐라 이제 끝장났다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더 거들나기 전에 지금이라도 당장 그만두라면서 막 뻥을 쳐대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아무리 민원이 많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협의를 보면 될 것 아니에요. 또 협의가 안 되면 재판을 하면 되는 것이고, 재판 결과에 따라서 일을 진행하면 될 것이고, 또 소장들이나 부장들이 정직하지 못해서 대충 공사를 하려고 하면 우리가 독수리 눈을 해서 감독을 하면 될 것이고, 아니면 사장에게 지원을 도움을 요청하면 될 것이고, 또 아무리 경기가 좋지 못해 부동산 거래가 안 된다고 할지라도 교회 위에 세워놓은 집들이 뭐 수천 채 수만 채도 아니고 고작 11채인데 저걸 어떻게 처리를 못하겠습니까? 얼마든지 전세 월세 매매가 된다는 것이죠. 뭐 아니면 다른 뭐 숙박업을 해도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마귀는 자꾸 뻥을 쳐서 아니면 보이스피싱 같은 수법을 써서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하여금 나쁜 생각을 하도록 만들고 우리를 자꾸 두려움의 늪으로 밀어 넣으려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듭 강조합니다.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하나님인 줄 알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하나님만을 붙들라, 그분께 달려가라 그리고 이런 게 영적 충만이라는 것이죠. 이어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충만하면 두려움을 얼마든지 극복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를 이기고 얼마든지 두려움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 마음속에 두려움은 알고 보면, 뚜껑을 열어보면 대부분 마귀의 보이스피싱이다, 마귀가 가져다 주는 거짓말이다, 뻥이다, 이것을 명심하시고, 또 내 힘으로 유지하려는 것, 내 힘으로 지키려는 것, 내 힘으로 행복을 이어나가려고 하는 것은 마귀에게 속고 있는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을 명심하셔서 철저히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사심으로, 즉 영적 충만 상태 가운데 늘 가하여 계심으로써 두려움을 몰아내시고 날마다 승리의 역사를 적어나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속의 두려움은, 우리 속에 있는 두려움의 실체는 대부분 마귀가 가져다 주는 보이스피싱이다, 뻥이다. 그러므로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마귀는 항상 네가 책임져야 해, 네가 지켜야 해, 네가 이 행복을 이어나가야 해, 네가 이 행복을 계속 사수해야 해, 그러면서 나를 자꾸 속이고 결국 나를 두려움의 늪에 빠뜨린다는 진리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철저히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하나님만을 붙들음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승리의 역사를 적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베드로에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